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오기 위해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야 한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육십팔 주년을 맞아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회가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유영혁 기자입니다.
민족상잔의 비극인 육이오 육십팔 주년을 맞아 기독교 대한감리회 서울연회 목회자들이 경북 김천에 있는 용문산 기도원을 찾았습니다. 감리회 서울연회가 구국기도회 장소로 이곳을 택한 것은 오랜 세월 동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온 이들의 신앙 정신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유지재단에 속한 용문산 기도원에는 오직 남북통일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구국제단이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삼 년 사월 삼십일 새벽부터 하루에 스물네 명이 각자 한 시간씩 육십오 년 넘게 단 한순간도 기도가 멈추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용문산 기도원은 예전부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던 유명한 기도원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십사 시간 내내 그 수많은 시간을 기도하는 저 음성, 그 옆에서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음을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일박 이일 동안 진행되는 구국기도회를 통해 목회자들은 한반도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가 정착돼 다시는 육이오와 같은 아픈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사랑과 나라를 향한 사랑과 이 나라 이 민족의 특별히 교회를 향한 사랑, 우리 가슴속에 다시 한번 불타오르게 도와 주시옵소서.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 세기총도 육이오 육십팔 주년 기념예배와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세기총 평화통일 기도위원장인 고시영 목사는 대회사에서 바알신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것처럼 칠천 명의 회원을 모집해 통일이 될 때까지 평화통일 기도운동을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한반도가 세계 뉴스에 초점이 되어 있는 이런 현실이 결코 우연한 것이 아니다 생각을 합니다. 어떤 과정을 거치든지 평화롭게 한민족이 다시 만나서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주일 예배에서 육이오 참전용사 세 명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교회는 지금까지 생존한 참전용사 삼백육십사 명에게 감사패와 격려금을 전하며 나라를 위한 헌신에 감사를 전하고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간구했습니다. CBS 뉴스 유영혁입니다.